비 소식이 있습니다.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로 많진 않겠는데요. 다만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돌풍이 불고 벼락이 치는 등 요란하게 오겠고요. 기온이 낮은 강원 북부 산간을 중심으로는 눈으로 내려 쌓이기도 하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에서 눈이 내릴 텐데요. 충청과 남부지방의 경우는 금요일까지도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충청과 호남지방을 중심으로는 다소 많은 눈이 예상되니까요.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하시는 게 좋겠고요. 금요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사 도까지 뚝 떨어지면서 다시 영하권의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현재 하늘엔 구름 많은 가운데 춘천에는 약한 진눈깨비가 수도권과 일부 충청지방을 중심으로는 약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비는 낮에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밤부터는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부쩍 추워지겠습니다. 이 시각 현재 기온 서울이 육 점 이 도, 전주 십 점 이 도, 대구 삼 점 이 도를 보이면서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돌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서울 팔 도, 광주와 전주 십이 도, 대구 십일 도까지 오르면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기상센터였습니다.